켜주고, 자, 얘를, 자, input 1에는 얘가 돼 있죠. input 2에다 꽂았어. 자, 그럼 안 보이는데 이게 보도물 같이 막 네온사인 이런 거 찍을 때 이런 요 기능을 찍거든. 그 사람의 수준을 평가한다니까 우리는 솔직히 인터뷰
다시 했거든요, 저희. 그리고 저 때 마이크가 안 됐어요.
있는데 가장 쉬운 말로 상대에 따라서 뭐 어린이들은 어린이들한테 어른들이면
안녕하세요. 아까 보니까 무슨 이렇게 카메라 들고 촬영 연습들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어떤 모임이세요?
안녕하세요. 주부들이 모여가지고요, 영화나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그런 모임이에요.
제가 보니까 다들 어머니들 같으신데, 이렇게 실례지만 평균 연령이 어느 정도 되세요?
예. 40대 중반 정도요?
음, 근데 그렇게 약간 늦었다면 늦은 나이에 시작을 하시니까 어려움도 물론 있긴 하지만 극복을 하고 나니까 역시 우리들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이제 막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공부할 것도 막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전문 용어들이라서 못 알아듣는 것도 많고, 남들이 알아듣기 쉬운 말들도 저희들은 또 다시 묻게 되고, 뭐 그랬던 점들. 근데 지금은 그거 하나하나씩 이제 알아가고, 옆에 이제 같이 배우는 사람들한테 또 물어보고, 그래가면서 지냈던 게 이제 집에 가서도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고, 이렇게 삶이 좀 활기차진 것 같아요.
제가 들은 얘기로는 그렇게 해서 공모전에 응모도 해보시고 상도 타시고 그런다는데 역시 그러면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나이엔 제한이 없는 것 같군요.
나이 제한도 없고요. 어떤 분은 실질적으로 공모하셔가지고 상품도 받고 상금도 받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분야만은 아니고 누구든지 늦다는 건 없고 도전하면 된다 이런 게 되겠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카메라 막 무섭고 어떻게 만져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랬는데 한 가지 한 가지 배우다 보니까 아, 이거 우리도 할 수 있어. 해볼만 해. 늦지 않았어. 화이팅! 아줌마 파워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